안녕하세요. CAZA KIM의 나이프 스토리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까지 한번 보여드렸던 클래식 나이프의 어떤 그 역사를 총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클래식 나이프들을 전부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제가 나이프를 몇 개 더 새로 구입을 했는데 바로 요거랑 요거입니다. 일단 먼저 보여드리려고 하는 나이프는 이게 Barlow 나이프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Barlow라고 써있죠. 이 Barlow 나이프라는 건 한마디로 말해서 모든 그 폴딩과 현대 근대 폴딩 나이프의 시작이 바로 이 Barlow 나이프입니다. 이게 개발된 거는 1600년대에 개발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영국에 있는 이제 셰필드라는 동네에 있는 이 바로우라는 이제 그 나이프를 만드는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먼저 이제 영국의 셰필드라는 동네를 말씀드리면, 이제 셰필드는 그 상당히 오래 전부터, 그러니까 중세 시대 때부터 이런 나이프를 가공하고 만드는 걸로 이제 유명한 동네, 유럽에서는 상당히 이름이 알려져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그런데 이제 요즘도 어떤 나이프라든지 이런 것들은 셰필드에서 만들었다, 셰필드에서 나왔다 그러면서 상당히 명품 대우를 해주는 그런 동네입니다. 그 셰필드에서 이제 바로라는 사람에 의해서 1600년대에 이제 개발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1700년대, 그러니까 1600년대 아마 말경 정도에 개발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데, 그러면서 1700년대 들어서면서 이제 영국이 산업혁명을 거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이게 나이프가 대량으로 생산된, 그러니까 최초로 대량 생산이 된 폴딩 나이프입니다. 기본적인 나이프 모양은 이제 이거는 근래에 이제 그 옛날에 만들어진 방식 스타일로 만들어진 나이프로 최초의 뭐 오리지널 나이프는 아니지만 이제 모양 형태는 그때랑 지금이랑 똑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그 bolster 부분이 상당히 크고 이제 두껍고요. 그 다음에 손잡이 부분이 이제 물방울 모양, 이제 tear shape라고 하는 물방울 모양의 이런 이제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나이프는 이렇게 기본적인 그러니까 clip point 방식의 main blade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소형, 이제 이걸 흔히 pencil knife라고 하죠. 그러니까 뭐 옛날부터 연필이 있어서 연필 깎던 pencil knife는 아니고, 그 옛날에는 왜 우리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그 깃털에다가 쓰잖아요. 그래서 깃털 끝이 무뎌지거나 하면 이 pencil knife로 또 깎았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인 형태가 이런 식의 main blade와 보조 blade가 있는 두 개가 있는 이런 나이프를 우리 이제 Barlow 나이프라고 합니다. 이 Barlow 나이프가 이제 실질적으로 유명해진 건 개발이나 뭐 만들어지기는 영국에서 만들어졌지만 실질적으로는 미국에서 이게 그러니까 1700년대 말 800년대 초 뭐 이러면서 대량 이게 그러니까 유행이라고 해야 되나, 그때 당시에 거의 모든 그 소년들 뭐 청년들은 미국인 남성이라면 누구나가 다 이 나이프를 가지고 있었다고 할 만큼 이제 거의 모든 남성의 주머니 안에는 이 Barlow 나이프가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뭐죠? 그 마크 트웨인의 소설 그 톰소여의 모험, 뭐 허클베리핀의 모험, 그런데도 등장하는 나이프가 바로 이 Barlow 나이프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잭크나이프 하는 그 나이프가 바로 이 Barlow 나이프를 이제 잭크나이프라고 하거든요. 근데 뭐 그 잭크나이프의 이름의 그 뭐라 그러죠? 그 유래는 뭐 여러 가지 학설이나 이야기가 있는데, 흔히 이제 뭐 잭이 튼튼한 남자를 상징하는 뜻이라서 뭐 잭크나이프라고 한다고 하는 분도 있고, 아니면은 그 흔히 이제 선원들 배에 이제 뭐 잭이라는 거, 잭이라는 도구가 있어서 그걸 주로 이제 쓰게 되는데, 그래서 그런 거를 많이 쓰는 이제 그 선원들을 이제 뭐 잭이라고 불러서 그 선원들이 쓰던 나이프다. 그래서 잭크나이프라고 됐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 Barlow 나이프가 그러니까 모든 근대 폴딩 나이프의 원형입니다. 이거는 그렇게 이제 고가의 이제 이런 원형도 보면 상당히 전통 있는 회사들에서 만들어지는 것들은 상당히 고가고요. 지금도 뭐 10만원대 이렇게 나오는 거 수집가들이 주로 이제 수집을 하는 그런 나이프들이 있고, 이거는 그다지 그렇게 고가의 나이프는 아닙니다. 그냥 여기 그 라이트 엣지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그냥 평범한 그런 이제 Barlow 나이프의 그 뭐죠? 복제품이라 하기는 그렇고요. 왜냐하면 Barlow 나이프가 이제는 대명사가 되어버려서 이런 형태의 모든 나이프를 통틀어서 Barlow 나이프라고 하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만든 Barlow 나이프입니다. 상당히 많은 회사들에서도 현재도 이 Barlow 나이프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손잡이 부분에 있는 스케일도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나무 스케일인데, 이게 나무뿐만 아니라 뭐 뼈로 된 것도 있고 상아로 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진주로 됐다든지 뭐 여러 종류 것들이 요즘도 나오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가격대가 또 점점 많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Barlow 나이프에 이어서 나온 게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던 이런 소형 나이프죠. 이제 임페리얼 같은 거, 뭐 이런 회사들 임페리얼도 있고 뭐 케이스도 있고 해서 이거는 이제 그 말 그대로 gentleman's knife라 그러죠. 그래서 이제 뭐 일반 신사들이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주머니 칼, 이렇게 이제 자개 스케일로 된 것도 있고요. 이것도 이제 뭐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 보석이 있는 것들도 있고, 그 기본적인 나이프는 이런 clip point의 main blade랑 그다음에 이제 이거 같은 경우 이건 이제 trapper라 그래서 그 뭐 여행자들 그런 사람들을 쓰기 위한 그런 나이프인데, 여기 이제 보조 blade가 있고요. Spade blade라고 해서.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포켓 나이프가 그러니까 뭐 상당히 종류가 뭐 이것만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날이 하나가 더 달려 있는 그 뭐죠? 그 stockman's knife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양쪽으로 두 개가 달려 있는 뭐 canoe knife라는 것도 있고요. 뭐 그래서 여러 가지 종류가 좀 다양합니다. 이때쯤 그러니까 최초에 이런 포켓 나이프가 등장을 하고 나서 근대적인, 그러고 나서 이제 이런 형태의 나이프들이 이제 상당히 많은 형태의 나이프들이 발전을 하죠. 이제 모양이 다양한 날이 두 개가 있다든지 세 개가 있다든지 하는 형태로. 그리고 대부분이 다 이런 식으로 slip joint 방식이고요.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텐션이 있어서 이렇게 열리는 방식. 그러니까 흔히 여러분들이 많이 알 수 있는 게 그 Swiss Army knife라고 하는 빅토리녹스가 이런 slip joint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텐션 가지고 접히고 이렇게 열리는. 그리고 이런 이제 slip joint 방식의 폴딩 나이프에서 우리가 빠뜨릴 수 없는 게 바로 이겁니다. 이거는 이제 임페리얼에서 나오는 그 sodbuster라는 건데요. 아마 사전에 찾아보시면 SOD Buster BUSTER 해가지고 사전을 찾아보시면 뭐 개간하는 사람, 경작하는 사람, 뭐 이런 의미를 갖는데, 말 그대로 이거는 farmer's knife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농부나 무슨 이제 목장에 뭐 목동이라든지 이런 이제 사람들이 야외에서 그런 이제 그러니까 worker's knife, 일할 때 쓰는 나이프죠. 말 그대로. 그래서 보시면 날도 상당히 두껍고요. 그리고 이 텐션도 상당히 강한 편입니다. 물론 slip joint 방식이고요.
손잡이도 상당히 이쁘게 나왔죠. 물론 옛날 거는 나무였겠지만 이거는 플라스틱 손잡이입니다. 상당히 나무 같은 느낌이 나는 임페리얼에서 나온 sodbuster라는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튼튼한 나이프입니다. 묵직하고 blade 두께도 상당히 두껍고요. 일반적인 어떤 포켓 나이프, 폴딩 나이프에 비해서도 한 2배 정도 두껍죠. 말 그대로 야외에서 이제 농부들이라든지 아니면 야외에서 활동하시던 분들이 쓰던 나이프입니다. 요즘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 sodbuster 나이프를 즐겨 이제 사용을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포켓 나이프 같은 경우에는 그 가장 유명한 게 케이스라는 회사에서, 아마 여러분 찾아보시면 CASE 케이스 XX라는 회사를 찾아보시면 상당히 다양한 종류의 그런 이런 포켓 나이프를 아직도 만들고 있고요. 거의 100년 정도 전통이 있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주로 이제 수집을 하는 그런 종류의 나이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나이프보다는 가격대가 한 2배에서 3배 정도 비싸죠. 근데 여러분들도 혹시나 관심 있으시면 한번 찾아보세요. 케이스, 그러니까 CASEXX라고 찾아보시면 다양한 종류의 이런 클래식한 나이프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 임페리얼도 나쁘지 않고요. 임페리얼도 뭐 100년 가까운 역사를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물론 이게 최근에 그 Schrade의 합병이 돼서 조금은 뭐 역사성이 떨어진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나름 많은 추억, 그러니까 특히 이제 미국 분이나 이런 쪽 계시는 분들한테 임페리얼 나이프라는 건 바로 최근까지, 그러니까 한 70년대, 80년대 정도까지도 뭐 청소년기를 보냈던 분들은 아마 임페리얼에서 나오는 이 Barlow 나이프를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보면 이렇게 플라스틱 손잡이로 돼 있고, 보통 이제 그 분들은 주로 이제 뭐죠, 주유소라든지 아니면 동네에 있는 가게 같은 데 가서 계산대 옆에 막 이렇게, 우리 같으면은 보통 라이터 같은 거 막 꽂혀 있잖아요. 일회용 라이터 같은 거. 그런 것처럼 막 무더기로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싸게 몇십 센트, 뭐 몇 센트에 팔고, 그래서 뭐 잃어버리면 또 사고. 그러니까 저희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우리가 중고등학교 시절에 그 왜 필통 안에 항상 칼을 가지고 들어있었거든요. 연필 깎는 칼, 도로코에서 나온 칼. 뭐 그것도 일종의 폴딩 나이프죠. 접었다 폈다 하는 그런 것처럼 그 시절에 이제 미국 분들은 대부분 이제 이런 Barlow 나이프를 가지고 다니셨던 거죠. 연필 깎기로도 쓰고.
뭐 야외에서 나무를 깎기도 하고 뭐 로프를 자르기도 하고 하는 그런 이제 주머니 나이프. 아마 임페리얼에서 나온 Barlow 나이프를 상당히 많은 미국 분들이 한 70년대, 80년대까지도 미국에서 어떤 청장년기를 보내셨던 남성이라면 아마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런 나이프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나이프에 있어서 가장 획기적이었던 게 그 1964년도쯤에 이제 미국의 벅스 나이프라는 데서 그러니까 Hunter's folding knife, 그러니까 사냥꾼들을 위한 헌터 폴더라는 나이프를 개발하게 되는데, 그 나이프가 이 lockback 방식이라 그래서 그러니까 폴딩 나이프의 잠금 장치를 최초로 도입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벅스의 나이프는 아닌데, 그게 이제 오리지널은 벅의 110이라는 모델입니다. BUCK110이라는 모델을 한번 찾아보시면 여러분들도 이거와 유사한 모델을 보실 수가 있을 텐데, 거기에 이런 식으로 뒤쪽에 lock을 둬서 칼이 잠기게끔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sodbuster가 일반적인 이제 어떤 농부들이나 야외에서 쓰던 나이프였다면, 여기에 보시면 이 sodbuster 같은 건 drop point죠. 이제 clip point를 집어넣으면서 lock을 넣은 게 그 lockback 방식의 이제 hunter's knife, 사냥꾼들을 위한 나이프가 이제 최초로 만들어진 거죠. 그리고 최초로 이런 이제 그 폴딩 나이프, 사실 그때 당시만 해도 폴딩 나이프는 말 그대로 보조적인 나이프, 그냥 뭐 로프 자르고 간단하게 나무 깎고 하는 그런 보조적인 나이프, 수단의 나이프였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 lock을 더한다는 생각을 아무도 못했었는데, 그리고 이제 뭐 가볍게 쓰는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나이프라서 굳이 lock을 달므로 해서 무게를 늘린다거나 할 이유가 없었는데, 그거를 이제 어떤 미국의 벅사에서 말 그대로 이제 그 혁신을 한 거죠. 개념을 바꿔놓은 거죠. 그래서 이런 lock을 장치를 함으로 해서 이런 폴딩 나이프도 야외에서 쓸 수 있다. 뭐 사냥용 칼로도 쓸 수 있다. 어떤 이제 fixed knife만큼의 그러한 안전성을 가질 수 있다. 신뢰도를 가질 수 있다라는 개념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5인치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요게 저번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던 셰필드에서 나온 4인치 사이즈입니다. 비슷하죠? 요게 조금 더 크죠. 크기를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5인치 대 나이프를 제가 주문을 했는데, 보시면 그 벅에서도 벅 110이 이제 이런 5인치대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벅 12가 있어요. 112, 112번 모델이 있는데 그게 이 4인치대 나이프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여러분들이 뭐 4인치대도 괜찮겠다, 5인치대가 필요하겠다 싶으시면 이제 각자 구입을 하셔서 쓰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이제 lockback이 달린, 그러니까 이건 일종의 그 이런 보위 나이프, 아, Barlow 나이프의 어떤 변형적인 형태인데요. 이제 lockback이 있는 이런 Barlow 나이프 형태의 나이프도 등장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나이프가 쓰이던 게 최근에 1980년대 정도까지도 대부분의 나이프들이 이런 클래식한 나이프였습니다. 사실 이제 요즘 우리가 흔히 보는 폴딩 나이프라는 건 1990년대 정도, 80년대 말 90년대 들어서면서 나이프의 어떤 택티컬 개념이 도입이 되면서 단순하게 나이프가 어떤 뭘 자르거나 하는 그런 용도의 도구가 아니라 이제 어떤 내가 필요한 도구로서, 공구로서의 개념이 이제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서 등장을 하는 게 이제 요즘이죠. 현대적인 그러한 폴딩 나이프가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제 어떤 공구로서 작업을 용이성을 위해서 이런 one hand open 방식이 도입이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flipper 같은 게 도입이 돼서 한 번에 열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이제 one hand open을 하려다 보니까 lockback보다는 이런 이제 그 liner lock 방식이 도입이 돼서 이렇게 편리하게 한 손으로 열고 닫을 수 있게끔 하는 이런 나이프들이 등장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튼튼해지고 뭐 사이즈도 좀 커지고 하는 그런 현대적인 나이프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쭉 이제 어떤 그 1600년, 물론 이제 폴딩 나이프라는 건 상당히 과거부터 있었습니다. 거의 뭐 로마 시대 때, 뭐 이런 뭐 그리스 시대, 이 시대 때도 폴딩 나이프가 존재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도 뭐 개별적인 폴딩 나이프들이 있었는데, 이런 1600년 말에 이 셰필드에서 바로에서 만들어진 이 Barlow 폴딩 나이프가 이제 가장 근대에 최초로 대량 생산이 되면서 보급이 된 우리가 지금 말하는 폴딩 나이프, 뭐 주머니 칼이라고 하는 이제 나이프가 만들어짐으로 해서 나이프가 천천히 이렇게 역사적으로 바뀌어가는 거죠. 그리고 중간에 이제 그 폴딩 나이프에서 혁신이라 그러는 이제 락 방식이 도입되면서 폴딩 나이프도 일반 나이프처럼 쓸 수 있다, 뭐 이런 개념이 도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이프를 쭉 한번 역사별로 정리를 하다가 느낀 건데, 이 나이프들의 흐름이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지금 항상 여러 많은 분들이 가지고 다니는, 누구나 가지고 다니는 휴대폰이랑 비슷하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보시면 휴대폰이라는 것도 누구 개인이 가지고 다니면서 필요한 어떤 도구로서 사용을 하는 물건이잖아요. 그때 당시에 이 나이프라는 것도 똑같은 그런 물건이었거든요. 개인이 가지고 다니면서 나이프로 뭔가 좀 다양한 삶에 필요한 것들을 하던 물건이었죠. 그런데 최초로 이런 이제 폴딩의 개념이 도입이 되고, 그러면서 나이프들이 이제 우리도 보면, 우리도 휴대폰이 처음에 나왔을 때는 크고 되게 bulky한 그런 큰 나이프가 나왔다가, 아니 큰 휴대폰이 나왔다가 그게 이제 폴딩 휴대폰이 등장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사이즈가 점점 점점 작아지거든요. 그 똑같이 폴딩이 등장하면서 이제 좀 사용의 편리성 이런 걸 많이 기하게 됐죠. 편하게 들고 다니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사이즈가 작아지죠. 폴딩 나이프 사이즈가 이렇게 작아지고, 그러면서 약간의 어떤 럭셔리해진다 그러나, 우리도 폴딩 전화기 말기에 보면 각종 명품의 이름을 단 나이프, 아니 폴딩 전화기들이 쭉 나오게 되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제 나이프가 작아, 그리고 막 나이프 사이즈, 아니, 그러니까 전화기 사이즈도 점점 작아지고, 그런 것처럼 나이프의 사이즈도 점점 작아지고, 그러면서 거기에 럭셔리가 더해지고 막 금장식이 달린다거나 이런 게 달리게 되죠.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아이폰이라는 게 등장을 하게 되는데, 아이폰이 뭐냐면 그때 당시에 이제 단순하게 생각하면 전화기에다가 애플에서 아이팟이라는 약간의 엔터테인먼트 기기, 음악을 듣는 MP3 music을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러한 도구를 더한 거예요. 더하면서 사이즈가 오히려 커졌죠. 커지고 무거워지고. 그래서 그게 처음에 등장했을 때는 많은 분들이 저렇게 크고 저렇게 복잡한 저런 전화기 과연 필요할 것이냐라고 이제 논란이 많았던 것처럼 똑같은 거예요. 이 lockback 방식이 도입이 될 때도 굳이 폴딩 나이프에 락이 왜 필요하냐. 그랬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사람들, 이게 상당히 어려운 기술이 아니거든요. 그때 아이폰도 똑같이 기존에 있던 아이팟에다가 그냥 전화기 기능만 더한 것 뿐이었으니까 기존에 있는 기술을 그냥 막 더한 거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게 일종의 혁신이 된 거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 다용도로 전화기를 쓸 수 있게끔. 폴딩 나이프도 똑같아요. 그냥 단순하게 자르고 하던 그런 나이프에서 락 방식이 도입이 되면서 조금 더 이제 그런 나이프로서 쓸 수 있는 범위가 더 커진 거죠. 다양하게 써지고, 사냥에서도 쓰고, 이제 그때 당시 사람들이 가죽을 벗기는 데도 쓰게 되고, 점점 범위가 확장이 된 거죠. 그러면 사이즈가 오히려 커지고 무거워지고 벌키해지고.
그러다가 이제 현대로 들어서면서 요 중간에 우리가 빠져있는 나이프가 그 오토 나이프라는 게 있죠. 자동으로 누르면 나오는 이제 그런 이제 점점 커지면서 또 편리한 걸 찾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나이프들은 양손으로 열어야 되는 이런 거에서 그 자동 오토 나이프가 나오면서 눌러서 열리는 나이프. 그 똑같죠. 우리 휴대폰도 이제 점점 커지면서 기능이 많이 더해지고, 그러다가 이제 요즘은 이제 이 누르는 것보다는 뭐 음성으로 어떤 기능을 하게 만든다든지 하는 어떤 자동화되는 그런데 이제 더해지게 되고, 그러면서 보다 많은
분야에서 이제 나이프, 이런 폴딩 나이프를, 그러니까 fixed 나이프가 사용이 되어지던 분야에서 이런 폴딩 나이프가 쓰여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면 이런 도구의 쭉 발전이 상당히 비슷한 패턴을 가지는 것 같아요. 이제 처음에는 작고 편리한 걸 찾다가, 그러다가 어떤 이제 그 사용의 영역을 확장을 하려고 들고, 그러면서 혁신이 일어나고, 이제 혁신이 일어나고 나면 이제 또 다시 이제 어떤 그 영역이 확장된 영역에서 또 이제 편리함을 또 찾게 되고, 그렇게 이제 어떤 제품이 개발이 되어져 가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런 흐름을 보면, 나이프의 발전하는 흐름을 보면 아마 다음번에 나오는 어떤 휴대폰의 발전의 흐름도 눈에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제 나이프, 제가 이제 폴딩 나이프의 어떤 역사 흐름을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주위에 혹시나 이제 옛날부터 굴러다니던 이런 이제 나이프들이 있으면, 아, 이게 이런 나이프구나, 뭐 이제 그런 거를 어느 정도는 아실 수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새로 주문해 놓은 나이프들이 도착을 하는 대로 여러분들께 가지고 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CAZA KIM의 나이프 스토리즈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